제가 몇 가지만 말씀을 드리면요. 어, 작년에도 멕시코에서 어, 어느 주재관이 현지인 폭행 등의 문제로 외교부에서 분명히 중징계를 했는데 그게 중징계가 의미가 없어진 것이 어, 원소속 부처로 가가지고 아무런 징계를 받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 어, 부처의 수, 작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언, 언제 그랬어요? 제가 취임한 후에?
네.
그왜 가만 놔뒀어요?
아, 제가 그, 그분한테 그러니까 그, 어, 어, 부탁을 했습니다. 이건 꼭 징계를 해 주십시오. 근데 이미 에, 시효가 지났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앞으로가 아니라 그거 저기 찾아내가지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장관님도 그냥 혼자 그 꿀꺽 삼키고 넘어가면 어떡합니까?
아,
왜 공직 기강에 관한 문제인데.
네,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예.
별도로 그거는 저 총리님 챙기실래요?
확인 좀 하겠습니다.
챙겨가지고 전체 경과를 다 확인한 다음에,
제가 확인. 제가 확인하고 한 부처에서 그 내려진 징계는 일괄적으로 인사에 적용될 수 있도록 아예 정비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사례도 체크, 체크를 해가지고 왜, 왜 방치했는지, 방치를 왜 또 방치했는지,
이거 확인, 이것도 확인해서 저, 예, 경위도 확인하고, 예, 그 전체적으로 경위 확인하고 소급 적용한 것과 함께 제도, 제도와 해당 문제에 대한 점검까지 하겠습니다.
예, 요 사례도 별도로 원인을 찾아서 저기 넘어가면 안 되죠.
네, 그 그냥 넘어가지 않겠다고.
뭐 다른 잘하는 장관님이셨어요?
제가 그냥 넘어가지 않겠다고 두 번이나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그런 과정 중이에요?
예, 예.
네, 알았습니다.
또 멕시코에서 어느 주재관이 현지인 폭행 등의 문제로 외교부에서 분명히 중징계를 했는데 그게 중징계가 의미가 없어진 것이 원소속 부처로 가가지고 아무런 징계를 받지 않았습니다. 제가 그 부처의 수, 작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언, 언제 그랬어요? 제가 취임한 후에?
네.
그왜 가만 놔뒀어요?
아, 제가 그, 그분한테 그러니까 그, 어, 어, 부탁을 했습니다. 이건 꼭 징계를 해 주십시오. 근데 이미 에, 시효가 지났고 뭐 여러 가지 이유로 인해서 안 됐습니다. 그래서 이것은 앞으로는 그런 일이 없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앞으로가 아니라 그거 저기 찾아내가지고.
네, 알고 있습니다. 예.
근데 장관님도 그냥 혼자 그 꿀꺽 삼키고 넘어가면 어떡합니까?
아,
왜 공직 기강에 관한 문제인데.
음, 네, 다시 얘기하겠습니다. 예.
별도로 그거는 저 총리님 챙기실래요?
저, 저, 확인 좀 하겠습니다.
챙겨가지고 전체 경과를 다 확인한 다음에
제가 확인. 제가 확인하고 한 부처에서 그 내려진 징계는 일괄적으로 인사에 적용될 수 있도록 아예 정비를 하겠습니다.
그리고 요 사례도 체크, 체크를 해가지고 왜, 왜 방치했는지, 방치를 왜 또 방치했는지,
이거 확, 이것도 확인해서 저, 예, 경위도 확인하고, 예, 그 전체적으로 경위 확인하고 소급 적용함과 함께 제도, 제도와 해당 문제에 대한 점검까지 하겠습니다.
예, 요 사례도 별도로 원인을 찾아서 저렇게 넘어가면 안 되죠.
네, 그 그냥 넘어가지 않겠다고.
뭐 다른 잘 아는 장관님이셨어요?
제가 그냥 넘어가지 않겠다고 두 번이나 얘기를 했기 때문에 오늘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 그런 과정 중이에요?
예, 예.
예, 알았습니다. 따로 챙겨서 별도 보고.
네.